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 삐라입니다. 네, 오늘 부산 맵 나왔습니다. 와우! 저는 부산에서만 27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부산대학교 오버워치 국가대표입니다. 아, 국가대표는 아니고. 그리고 원래 좀 제가 리뷰를 할 때는 서울말을 썼었는데, 아, 부산 왔는데 뭐 부산말 써야지. 사투리로 가겠습니다. 예. 아! 자, 이 맵은 바로 메카 기지입니다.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브금 한번 들어보세요. 아, 브금 좋습니다. 자, 메카 기지인데 이거는 2팀 시작입니다.
구독 눌렀어?
네, 2팀. 네, 여기 보시면은 막 그 스트리트 파이터 같이 돼 있어. 이거 마린이고 이거 디아블로 같은 건가요? TBL 맞나? 여기 막 오락실. 여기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인가 봐요. 네, 여기는 뭐 음식이 나오는 그런 공간. 여기는 뭐 뭐야 이거 음료수. 네. 그리고 여기는 송하나 방입니다. 와우. 네, 이걸 많이 안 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뭐 PC방, 아 PC방이래. 모니터 있고, 여기는 이제 여기서 그 송하나 씨가 주무시는 공간인가요? 예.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그 트로피가 있고요. 예, 여기 뭐 이제 어디 여행 갈 때 이제 뭐야 이 뭐 트렁크에 해가지고 여기 뭐 오락기 있고 뭐 방석도 있고 뭐 그러네요. 예. 딱 들어갈 때만. 아니 근데 왜, 아, 컷! 다시 할게요. 아니, 아니. <laughs> 여태 캐리. 아니 여기서부터 지금 이 사람이 정신이 나가버렸네. 잠시만요. 심신을 가라앉히고. 네. 네. 자, 이 팀의 리스폰 장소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치킨쿤이 있네요. 맥주 마시고 뭐하노 이거. 그리고 여기 철권이 아니라 스트리트 파이터 해가지고 뭐 이렇게 스크린이 있고, 여기는 이제 쉬는 공간인가 봅니다. 네, 앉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송하나 씨가 여기서 쉬다가 뭔가 그 출동 명령이 떨어진다, 바로 출격하는 이런 그런 공간, 네, 쉬는 공간. 여기서 오락기 하고, 네, 뭐 초록 색깔, 파란 색깔, 노란 색깔 뭐 이상한 문이 있는데 뭐 영문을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어디인가요? 빨간색도 있고요. 그리고 대망의, 예, 여러분들 설레십니까? 여기가 바로 송하나 씨가 잠들고 뭐 놀고 하는 그런, 네, 개인적인 공간. 예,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심호흡하시고요. 어우,
네, 여기가 이제 송하나 씨의 그 옷장인가 봅니다. 네, 여기는 모니터가 있고 뭐 키보드, 의자 있고 이게 이제 송하나 씨.
그리고 그 이제 송하나 씨가 여기서 이제 주무시나 봐요. 여기 뭐, 예, 옆에 뭐 막 수납 공간도 있고요. 따라따라딴 따라라란 해가지고 여기 와, 네, 이불도 나도 사야겠다 저런 거.
어떤 분이 송하나 방에 들어가면은 뭐 대사가 나온다 했는데 생구라였어요. 예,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자, 이제 맵 탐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예요.
예. <clears throat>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은 여기가 병기고입니다. 병기고. 병기고고 저기는 막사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앞으로 쭉 가면은 주격납고. 그리고 이 부산 맵 같은 경우에는 여기 소형일팩이 있고요. 부산 맵 같은 경우에는 쟁탈 맵이죠. 쟁탈 맵은 엔간하면은 대칭입니다. 대칭. 네, 여기가 비행장이고 여기가 아마 거점입니다. 거점. 거점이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상한 벽 같은 것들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밖에 배경을 한번 보실까요? 와, 이거 완전히 뭐 그거네. 여행 왔네. 아, 예. 타이타닉. 띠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리. 1층 레벨 해가지고 여기 비행장, 여기가 거점이고 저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난 갈래.
Ocean view. 여기서 이제 송하나 씨가 앉아가지고 밑으로 뚝 떨어지면은 거기가 이제 메카로 타는 그런 곳. 네. 여기가 이제, 예, 출격하는 곳입니다. 출격. 여기 보시면은 이래, 네, 있어요. 네. 좌측도 안 봤죠? 네. 저 떨어지면 죽습니다. 여기 3층 레벨. 여기 소형 1팩이 있고요. 네. 이쪽 그래. 막사에서 쭉 나와가지고 오른쪽으로 가면 병기고였지만은 좌측으로 가면 식당입니다. 식당에서 밥을 먹는 곳이고, 네.
나 보고 싶었어?
그 다음에 이제 직진을 하시면은 지하실입니다. 지하실. 지하실 이쪽으로. 와, 이건 무섭다. 손잡고 오세요. 네. 지하실에서도 마찬가지 조심해야 됩니다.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 조심하세요. 이거 떨어지면 죽습니다. 네. 일로 가면은 이제 거점이 나올 거겠죠. 거점이 나오고. 자, 마찬가지 반대편에도 지하실이 있습니다.
Extrañaste?
여기도 양쪽에 물이 이렇게 죽는다는 거. 여기서 편집 들어가고 조심하세요. 이거 떨어지면 죽습니다. 다시. 자, 여기서 죽는다는 걸 잘 알아봤습니다. 마찬가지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도 아까 막사 같은 곳이었겠죠. 똑같습니다. 네, 구성은요. 네, 여기가 아까 뭐 격납고 무기고 뭐 이런 식으로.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1팀으로 한번 가볼게요. 1팀 리스폰 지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까 전에는 이제 송하나 방이 있었지만은 여기는 이제 훈련실 해가지고 꼭 무슨 강의실 같이 생겼어요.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여기는 별게 없네. 여기 뭐 이제 작전 뭐 교육하는 그런 곳. 별게 없습니다. 네, 잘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메카 기지였습니다. 메카 기지. 여러분들 메카 기지. 자, 그 다음 맵으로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맵은 사찰입니다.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사찰. 아까 전에 제가 맵을 둘러볼 때도 이야기를 드렸는데 여기서 태어나면은 저는 군대가 떠오릅니다. 군대에서 이 종교활동을 했었거든요. 군대 때 이제 주말에 토요일에 그 종교 활동이라 해가지고 요 가가지고 앉아가지고 막 그 이상한 법전인가, 아니 법전이 아니고 무슨 뭐 조그만 책자 하나 준단 말이에요. 거기 가면은 막 노래가 적혀 있어. 어리라 하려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여기서 뭔가 그 반야심경이 들립니다. 나 예. 톡톡톡 들리시나요? 여기 이제 자전거가 있고 이제 여기 사찰이고 여기도 마찬가지 대칭이겠죠. 자, 우측 보시면은 마찬가지 와 바다가 있고 와 장독대 요 안에 뭐가 있을까요? 뭐 간장, 된장, 뭐 김치 다 있을까요? 맵 전체에서 막 불경 외워요. 예. 그리고 이 가을인가봐. 쓰러진 자들은 영원히 기억되리라. 와우. 해태는 제가 고등학교 때 막 내보고 선생님이 막 네 눈깔이 해태가 이런 말 많이 들었어. 근데 악기가 더 있다던데 이거 말고도. 거문고는 어딨나? 거문고. Where is 거문고? 거문고. 거문고, 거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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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버그 나서 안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맵은 시내라는 맵입니다. 그냥 임팩트 있게 <laughs> 처음부터 그냥 바로 그냥 내각이고 할게요. 자, 여기는 이제 벌밤 노래방이라는 곳인데 리스폰 지역입니다. 여기서 라인하르트를 고르시고 이 마이크 앞에서 상호작용 키를 누르시면요.
섹시 섹시 라인하르트 oh yeah
섹시 섹시 라인하르트.
춤을 춘다면 이렇게.
<laughs> 저거 100% 이거 부르는 애 있다 나중에. 예, 따라하면서.
날 바라봐. 여기가 내 무대.
아, 허경영이야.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아침 점심 저녁 내 이름을 부르면 행복해질 거야. 이런 노래가 나옵니다. 와, 엄마 이거 왜 넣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라인하르트의 이런 이미지와는 전혀 맞지 않는, 와, 무슨 이런 노래가 다 있냐. 예, 그래서 잘 봤습니다. 다른 캐릭터로는 안 되는 것 같고요. 라인하르트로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노래방이고 반대편 리스폰에서는 PC방입니다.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네, 한번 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왼쪽 보면은 갈 순 없지만은 뭐 블루클럽 있고 설빙 있고 카페 있고 카페베네 하고 이제 뭐 수리집, 경비 IC 하고 뭐 주차장, 여기는 이제 SK텔레콤 하고 뭐 설빙. 예.
하고 이건 뭐죠? 돼지국밥 아닌겨? 아침, 점심, 저녁 식사인데 이건 돼지국밥인데 근데 왜 이렇게 포장마차가 생겼죠? 예, 부산 돼지국밥, 돼지국밥, 돼지수육, 순대전골, 통돼지볶음 이런 거 아닌데. 돼지국밥, 뭐 순대국밥, 안뽕, 술국, 예? 섞어국밥, 따로국밥, 수육백반 뭐 이런 거지. 꼬꼬아찌, 꼬꼬아찌, 어묵홀릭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신전떡볶이, 아딸, 예, 어묵홀릭, 감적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와서 좌측으로 빠지면 작은 팩 있고요. 부산역이 나옵니다. 부산역 근처가 거점이거든요. 아마 여기가 거점입니다. 네, 거점은 요쪽. 그리고 2층 올라갈 수 있고요.
곧 올게. 난 갈래.
네. 여기는 이제 영화관입니다. 영화관. 영화관 포스터가 있습니다. 달에서 온 그대. 별그대 아이가 이거. 로봇인 것이 좋아 해가지고 여기 영화관 들어가는 곳, 네, 레드 카펫까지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가 이제 딱 반이네요. 저쪽 반, 요쪽 반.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
와, 지리네. KTX 아닙니까? 이 설마 이거 맞으면 뒤지냐? 아유, 그냥 죽네. 이런 게 어딨어. 예. 아, 난 또 저 밑으로는 갈 수 있을 줄 알았지. 정지 딴 거 없습니다. 예, 그냥 뒤집니다. 그냥 정지 없어요. 예. 여기는 이제 매표소인가 보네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여기는 내려갈 순 없지만 지하철역. 예. 양쪽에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탈 때 여기서 앉아가지고 기다리는 거. 네. 마찬가지 대칭입니다. 이렇게 네, 시내가 보이고 조금만 더 나가면 이제 부산역. 네. 그 다음에 이제 PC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여기 이제 여러분들 이거 아시나 모르겠네요. 펌프. 진짜 게임할 수 있습니다. 올라가면요. 우쪽 위로 위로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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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오른쪽 위로 오른쪽 밑으로 밑으로 오른쪽 오른쪽. 잘하죠? 네. 네. 게임할 수 있습니다. 게임 이제 시작하기 전에 한번 여기서 해보세요. 네, 아마 친구들이 방해할 거예요. 여기 PC방입니다. 네. 이렇게 한, 둘, 셋, 6개씩 이렇게. 노래방에 비해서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네, 여기서 나오면은 뭐 자판기가 있고 나머지는 뭐 구조는 똑같습니다. 네. 여튼 뭐 여기까지 뭐 모든 걸 디테일하게 알아보진 못했습니다. 네, 뭐 heal pack 위치를 정확하게 알았냐 그것도 아니고. 네, 근데 뭐 중요한 것들은 다 봤을 거라 생각하고, 네, 여기까지 한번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올게. 이따 봐.
네, 재밌게 보셨다면, 유익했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3터치 네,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뭐 부산 한번 여행 와보세요. 다이나믹 부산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Check it out.
곧 올게.
Oh yeah.
위치 변환 완료.